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대신 확인해드리는 짱기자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이 잘 잡혀서 성지라고 불리는 지역이 정말 성지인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보라매 공원입니다. 보라매 공원은 피카츄가 많이 등장해서 피카츄 둥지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직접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신기모 신기모. 이상해 씨, 이상해 씨. 그레이트, 그레이트. 이 정도야. 이상해 씨, 넌 내 거야. 보라매 청소년 수련관 여긴 잘 잡히나? 어, 또 튀어났어? 아, 진짜 이상해. 잡아보겠습니다. 이상해, 이상해 씨. 아, 이상해. 오, 야, 때리면 안 돼. 잡혀가. 야, 이상해. 에이. 아, 안 되지. 스핀볼 보여주겠다. 스핀. 이상해. 볼. 아, 씨. 아씨, 너 안 되냐? 이상해. 야. 야, 그자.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아, 얘 장난 아니네. 오, 사라졌어. 오, 이런 경우도 있네. 하다가 볼에서 나와서 사라지는 경우도 있네요. 처음 봤어요. 여기 많이 잡혀?
네, 많이 잡혀요.
나는 피카츄 많이 잡히냐?
피카츄는 잡지 마세요.
네, 피카츄 계속 나와요.
볼 나와요.
왜?
피카츄 계속 나와서 볼 낭비예요.
아, 볼 희귀몬 뭐 있었어 여기?
한 마리만 잡으세요. 희귀요?
어.
여기 괴로면 있는데 추후탑 가면 괴로면 있어요.
아.
지금.
그 형이 보라매 공원 여기가 잘 잡힌다 해서 한번 왔거든.
네.
연합뉴스에서 나왔는데 여기 진짜 잘 잡히는 것 같아.
네.
어때?
여기가
성지가 돼? 성지야? 성지?
네, 네.
공원들이 다 네.
포켓몬도 많고 이거 포켓스탑도 많아가지고 볼 없으면은 포켓스탑 계속
너네 몇 살이니?
저희 13살이에요.
13살? 이름 뭐야, 이름? 한 명씩.
김민준이요.
포켓몬고 하니까 운동하고 운동되고 좋아?
네, 많이 걷는 것 같아요.
민준 옆에. 아, 너 서른이라고?
사람.
인경진.
닌겐
경진이? 경진이 어때?
포켓몬고 살이 빠져.
살 빠져?
오, 또 빠졌는데! 늘씬해, 늘씬해. 경진아.
늘씬해, 늘씬해.
늘씬해, 경진이 늘씬해. 옆에 파란색.
저는 강현우고요.
현우.
네, 어제만 5km를 걸었어요.
5km 걸었어? 보라매 공원에서?
네.
우와.
5km 네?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너? 인기 많을 것 같은데, 현우가 제일?
네, 맞아, 인기 완전
제가 여기 리더입니다.
오, 랩 몇임?
저 16이요.
오, 16.
낮진 않죠?
그렇구나. 근데 한 바퀴 몇이야, 몇이야?
저 16하고 거의 끝.
오. 근데 한 바퀴 또 돌 수 있으면 보자.
네.
형도 잡아볼게, 안녕.
안녕히 가세요.
보라매, 보라매, 보라매 공원에는 보라색 옷을 입고 다녀야지, 이렇게. 죄송합니다. 우리 사장님 더 혼나겠다. 얘 뭐야? 야생 뿌사이죠? 뿌사, 뿌사! 널 잡아서 뿌사를 해주겠다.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쟤들 뛴다, 뛴다. 이게 포켓몬이 20km가 넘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뛰는 거 봐요, 뒤에. 트랙 보면은 뛰는, 보이시죠, 보이시죠? 뛰는 애들. 와, 역시 젊음이 좋아, 젊음이 좋아. 뛰는 거, 뛰는 거. 나도 한번 뛰어볼까?
오, 이런 것도 있네요. 포켓몬고 게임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잦습니다. 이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오시나 봐요. 둥지라고 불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성지라고. 오, 있다, 있다. 아, 피카츄, 피카츄. 와, 나 지금 처음 봤어. 피카츄. 야, 넌 내 거다. 아씨, 휘지? 그래서야. 하나, 둘, 셋. Good job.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제발 나오지 마라. 이야! 빠! 피카츄 내 거야. 오, 봐봐요. 처음이라 새로 도감이 들어온대요. 오, 아, 피카츄 몸무게 엑스라지네. 7.59kg네. 그쵸? 아, CP 105. 좋아. 처음 시험 괜찮아. 지금까지 확인한 결과 보라매 공원에는 피카츄 둥지라 불릴 정도까지는 전 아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포켓몬 잡은 성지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Go! 이곳은 분당중앙공원입니다. 분당중앙공원은 파이리가 자주 잡히는 지역이라 그래서 파이리 밀집지역, 파이리 둥지라고 불리는데 정말 진짜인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 파이리! 바로 옆에서 바로 있어. 빠밤빰. 파이리, 파이리. 여기 안에 있다. 파이리, 파이리. 오, 진짜 등장하자 오자마자 1초 만에 파이리가 있습니다. 파이리, 파이리. 이야! 파이리 내 거야! 예! 튀어나오지 않겠지? 파! 오, 아이, 튀어나왔어. 아씨. 파이리 일로와. 파이리, 파이리. 오씨, 파이리 장난 아닌데. 파이리! 씨. 자, 지나가시고. 파이리 갑니다, 파이리. 파이리! 예! 이번 나오지 마라. 있어라, 그냥. 야, 형한테 와라. 잘해줄게, 형이. 파이리, 파이리, 고양. 예! 신난다. 파이리 잡았습니다. 역시 파이리 서식지답게 등장하자 파이리 진짜 구하기 어려운데 파이리 새로 도감에 등록됩니다. 이상해 씨와 더불어 파이리. 예, 파이리 내꺼. 대박. 또 있어, 파이리. 진짜 파이리 밀집지역이네. 파이리 둥지라고 불릴만 합니다. 잡아보겠습니다. 야, 가만히 있어. 형이 잡아줄게. 파! 비어! 안 되지 나한테. 파이리 또 잡았다. 파이리. 리자드 리자모. 와, 신난다. 와, 진짜 많다. 뒤 쭉 보이시죠? 와, 낮 시간이신데. 오! 파이리. 파이리 또 나왔어. 한 방에. 안녕하세요. 저 연합뉴스에서 나왔는데요.
네네.
여기 파이리 성지라고 해서 저도 왔는데 많이 잡히시나요?
여기 장난 아니에요.
완전 장난인데요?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네, 장난.
저도 한 3마리 오자마자 지금 잡았는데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네.
리자드 시켜서.
아니, 아직 한 번에 깔라고요.
아니요, 아직 한 번에 하려고.
아, 그러세요?
S급 나오면.
아, 실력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장정웅.
아, 두 분 친구세요? 장정우.
네, 회사.
아, 근처에 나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오, 이거 아직 또 나왔어? 아씨, 뭐야. 안 잡아, 안 잡아.
진짜 여기 성지 같습니다. 아까 와, 회사분들도 나오셔서 하시고 정말 대단합니다. 얘 왜 계속 나와? 아 진짜. 야, 잡혀라 잡혀. 그렇지. 진짜 회사에서 이렇게 포켓몬 하면 정말 돈도 계실 것 같아요. 그쵸? 야, 저 또 나왔어. 아, 이건 좀 아니다. 야, 파이리. 파! 얘 뭐 그 라즈베리 열매 먹여야 되나? 나오지 마라. 나오면 이제 안 할 거다. 야, 신난다. 짱기자가 직접 확인해본 결과 분당 중앙공원은 파이리의 성지라고 불릴 정도로 파이리가 무지하게 많은 검증된 곳이라는 게 밝혀졌으니 파이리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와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포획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Go! 저는 지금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부터 종로 인사동 일대까지는 많은 포켓몬이 잡혀서 포켓몬의 성지라고 불리고 있는데 과연 정말 그런지 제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 뒤에는 세종대왕이 보이시네요. 세종대왕, 우리나라 조선의 4대 왕이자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존경하는 왕 중에 한 명이시죠. 위인 중에 한 명이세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걷고 있는데도 별로 나오지가 않아요. 어? 뭐 나왔다. 따란따. 야생 발챙이 발로 잡아줘야 돼. 아. 야생 발챙이 나왔어요. 야생 발챙이. 저기 피하네. 야생 발챙이. 잡았어. 잡았어. 발챙이. 발챙이 발로, 아니 발로 안 잡고 손으로 잡았습니다. 발챙이. 신난다. 재미난다. The Game of Death. 광화문에서 인사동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인사동에 다 왔는데요. 인사동 입구가 보입니다. 여기가 바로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인사동 거리입니다. 인사동에 왔으면 뭐라 했어요? 인사동의 예의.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야겠죠? 아, 뭐야, 썰렁하다. 인사동! 광화문에서 인사동까지 걸었는데 포켓몬이 별로 보이지 않았어요. 오, 저 여기 진짜 많네? 보이죠? 이거 야생 크랩 어디냐? 해 야생 크랩 한 방에 끝냈죠? 야생 크랩 전화 한 방에 끝내고, 과연 인사동에 포켓몬이 얼마나 있을까? 야생 크랩 일단 들어와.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켓몬 하시는 분들은 많이 보이지 않아요. 분당같이 보이지 않아요. 오! 저녁 됐다. 인사동 거리 걷고 있는데 포켓몬이 보이지 않아요. 전무해요. 다 잠자러 갔나봐요. 한 번 더 인사해야 되나? 인사동에서 예의 있게 이런 데서 안녕하십니까. 인사동 왔으니 인사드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재 개그를 좋아해서. 어? 따다. 아, 이거 불가사리 그거 찌질하는 거잖아. 쪼래. 아. 제가 광화문부터 인사동 거리까지 확인해본 결과 포켓몬이 그렇게 많이 출몰하지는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스튜디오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포켓몬고는 서울이나 수도권, 5대 광역시 등에 많지만 시외로 벗어나면 사용할 수 없는 지역이 많아 포켓스탑 양극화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까지 나만 알고 싶은 기자 짱기자였습니다. 포켓몬 노래 한번 불러볼까?
피카츄 라이츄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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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맞아. 아, 민망하다.